예, 안녕하십니까. 에, 오늘은 지금 저 광운대학교 앞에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에, 올라오고 해서 왔던 건 아니고, 음, 방금 전에 그 석계역 앞에서 그 저 광운중학교 나왔다고 하는 그 저 젊은 친구가 타가지고 어 저쪽에 그 광운대역 앞에서 내렸어요. 어, 처음에 광운대역을 얘기를 안 하고 성북역을 얘기를 해가지고 어? 야, 요새도 그저 성북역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네 그러면서 어, 이야기를 했었죠. 어? 이제 여기 저 광운대학교 앞에 와서 어, 어, 학교 길을 봤습니다. 이 학교에서 제가 이 검도도 수련했고, 어, 산악부, 어, 그 다음에 그 저 알오티씨 일 년차, 이 년차, 어, 어, 이거를 다 마쳤습니다. 음? 아무튼 저, 어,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